기후위기 시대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한 교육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2023 생태전환 교육 프로젝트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기후변화가 심각한 요즘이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중 하나로 교육이 손꼽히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이 환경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학교가 있다 그래서 찾아와 봤거든요. 함께 가보실까요?
이제 기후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는데요.
주제는 기후위기 심각합니다.
기후위기에 맞서 교실 풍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무심결에 한 행동 중에 첫 번째, 기후위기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를지 잠깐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고 이어서 모둠별로 한 명씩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살짝 들어보니까 탄소 중립 중점 학교로 선정이 됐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탄소 중립 중점 학교로 선정이 된 학교만 이 수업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네.
모든 학교가 환경 수업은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는 과목이 있다 보니까 그 해당 과목 선생님이 있는 것처럼, 국영수 선생님 있는 것처럼 환경 수업이 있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요즘 학교에서는 좀 더 본질적인 내용의 교육을 받을 것 같거든요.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자면요.
이제 곧 발표될 2022년 개정교육과정이 생태전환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경남도 그 생태전환 교육에 경남형 생태전환 교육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부단히 노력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오신 걸로 생각합니다.
야.
체크리스트를 점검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수업을 지금 얼마나 들은 거죠? 몇 학년 때부터?
저는 1학년 때부터 지금 3학년 때까지 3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생활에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알게 되면은 실천하게 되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배웠는데요. 이런 거를 저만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도 알려주면서 주변의 사람들이 같이 환경에 대해서 동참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변화한 것 같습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교사 개개인의 노력만으론 부족하죠. 학생들 스스로 생활 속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와, 사뭇 진지한 지금 토론 중이었어요.
네.
예. 지금 어떤 활동하고 있는 거죠?
저희는 화요일 공동체 토론회 시간으로 학생회에서 주최를 해서 저희 학생들끼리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논점이 뭐였을까요?
오늘의 논점은 탄소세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네.
저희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에게 동일하게 부과해야 되는가라는 내용으로 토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열심히 자발적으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희는 아직 살 날이 적어도 80년 이상은 남아 있는데 저희 지구가 80년 동안 저희가 살아가는데 쾌적한 환경으로 남아 있으려면 학생들부터 이렇게 토론하며 이제 미래를 바꿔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즐거움 속에서 공동체 문화를 배우며 탄소 중립 실천 의지를 갖는 계기가 되는데요. 이에 따라 학생들의 식습관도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어머나! <laughs> 갑자기 이 분위기가 지금 농알이에요, 농알. 예? 선생님, 이게 지금 텃밭을 좀 가꾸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게 지금 교과목에 있는 건가요?
네. 네, 예. 아이들 그 노작 시간에도 있고 저희들 우리 선생님 몇 분이 친구들 텃밭 친구들 해서 이 동아리가 있어요.
네. 아, 아, 이렇게 또 키운 작물을 가지고 학생들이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 학교에서 김장도 하고 또 저쪽에 보시면 숲밭이 있는데 저기는 허브랑 꽃을 가꾸는 곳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동아리에서 이 허브로 차를 만들기도 하는 그런 활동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학교 느림장에다 팔기도 하고 또 학교 쉬는 시간마다 마시기도 해요.
여기 학교를 보니까 그야말로 이 지구 환경을 생각하는 이 작은 사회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예.
학생들 스스로 농작물을 키우고 수확한 식재료는 학교 급식으로 사용되는데요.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면서 지구도 보호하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예, 학교에서 이렇게 급식 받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예, 설레요. 엄청 설레요. 푸짐합니다. 예. 또 우리 영양 식단 너무 좋아요. 항상 이렇게 잘 나와요?
네, 항상 잘 나와요. 맨날 좀 뭔가 특별한 음식들이 항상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 드셔야 돼요.
네?
다 드셔야 돼요.
다 먹어야 된다고요?
네.
싹싹 긁어서?
네. 이게 저희가 아무래도 환경학교다 보니까 이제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음식물 쓰레기 양을 줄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어떡하지? 욕심껏 갖고 왔는데 큰일 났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열심히.
그 학교에서는 음수는 음수! 이곳에서는 잔반 제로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요. 적극 참여한 학생에게 상품을 주기도 하고 남은 음식은 퇴비로 만들어 텃밭의 거름으로 활용됩니다. 슬기로운 학교 생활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교내에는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뭔가 특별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뭘까요?
잠시만요.
네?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왜 일반 카페에서 보이는 종이컵이나 그 플라스틱 컵이 안 보여요?
네, 저희는 다회용 컵을 사용하는 친환경 카페라서 일회용 컵을 전혀 쓰지 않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아, 지금 하물며 우유팩도 말리고 있어요. 우유팩도 재활용해서 쓰는 건 아니죠?
사용하지 않고 어느 단체에 보내면은 그 휴지로 바꿔준다고 해서 그거를 모으고 있어요.
아, 진짜로 다시 쓰기 위해서 지금 말리고 있는 거였군요. 아, 어쩐지 어쩐지. 와, 여기서 이렇게 재미나게 또 놀이도 하고 또 이야기도 좀 나누는 것 같은데, 근데 일회용 컵을 사용할 수 없어서 좀 불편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일회용 컵을 안 쓰니까 설거지거리도 많이 늘어나고 불편한 점이 많은데 그래도 환경을 지키는 느낌이 듭니다.
이야.
학생들의 환경 지킴이 활동은 학교 밖에서도 이어집니다. 낡고 빛바랜 마을 벽들을 새롭게 단장해 지역 상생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더위 속에서도 뜨거운 열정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와, 우리 학생들이 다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서 또 이렇게 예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어머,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특성화 교과 수업에서 환경미술이라고 마을 밖으로 나와서 주민분들의 벽, 이 마당 쪽에 있는 벽을 저희가 직접 다 그려드리는 그런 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와. 네.
마을 벽화 그리기 봉사활동 4년차, 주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알록달록 뭔가 아기자기 예뻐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 벽화를 학생들이 그리고 있는데 어떠세요?
아, 그렇죠. 예, 농촌이다 보니까 이 골목이 좀 우중충충 하잖아요. 그런데 이 합천 평화고등학교 학생들이 와가지고 이래 생동감 있게 이쁜 그림을 그려주니까 너무나 마을이 맑고 깨끗하고 참 보기가 좋습니다.
아, 우리 수고해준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아이, 너무너무 고맙죠. 우리 주민으로서 볼 적에는 학생들이 너무너무 이쁘고 착하고 잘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본받아서 우리 지구를 생각할 수 있는 좀 착한 생각들 또 직접 실천할 수 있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구가 편안해지는 그날까지 탄소중립 중점학교 화이팅!
아름답고 건강한 지구를 만들기 위해 환경교육의 인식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2023 생태전환 교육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